안녕하세요. 궁금증 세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뱀띠 운세를 나이별로 알려드릴게요. 뱀띠 여러분, 이번 삼월은 어떤 기운이 흐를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운세는 참고용이며 긍정적인 마음과 노력으로 더 나은 운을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뱀띠 나이별 운세. 천구백사십일 년생 팔십사 세 건강관리에 집중할 때. 이번 달은 건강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소화기 계통과 혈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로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으니 규칙적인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이 필수입니다. 가족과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지는 시기이니 따뜻한 대화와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내세요. 천구백오십삼 년생 칠십이 세 재정관리가 중요한 달. 금전운은 좋지만 무리한 지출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투자나 금전거래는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 더 큰 행운이 따라오는 시기이니 나눔과 배려의 자세를 가지면 더욱 좋은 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 세 인간관계와 사업운 상승. 이번 달은 인맥을 넓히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귀인을 만나 좋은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과시는 금물. 겸손한 태도로 상대방을 대하면 더욱 큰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사십팔 세 변화의 기운, 신중한 결정이 필요. 이번 달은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지만 선택이 중요한 달입니다. 특히 직장 이동이나 이직, 창업을 고민하는 분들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금전적으로도 큰 지출보다는 안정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삼십육 세 연애운과 직장운 상승. 이번 달은 연애운과 직장운 모두 좋은 흐름을 보입니다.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며 연애 중인 분들은 더욱 관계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성과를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자신감보다는 차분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천일 년생 이십사 세 목표를 확실히 정해야 할 시기. 이번 달은 목표 설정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취업, 진로, 학업을 고민하는 분들은 방향을 명확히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도 좋은 흐름을 보이니 솔로라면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인 기복이 있을 수 있으니 차분한 태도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삼월 뱀띠 나이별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긍정적인 마음과 노력으로 좋은 한 달 보내세요. 여러분의 운을 더욱 좋게 만들기 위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운세 영상에서 만나요. 행운 가득한 삼월 보내세요.